함께 하려니까 with PARTNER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씨팀 이주선 프로입니다. 중고거래 시장은 엠지세대는 물론 전 연령층에게 재테크의 재미를 아주 쏠쏠하게 느끼게 하는 새로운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중고거래 자판기와 어플리케이션을 연동한 서비스를 플랫폼화한 파라바라 대표님을 만나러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네, 그럼 파라바라 김길준 대표님을 모시고 파라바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파라바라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라바라의 김길준이라고 합니다. 파라바라는 쉽고 안전하게 중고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저도 중고 거래를 원래 많이 하는 유저였고, 중고 거래를 하다가 사기를 당해도 플랫폼에서 뭔가 대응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보통 직거래를 선호했습니다. 이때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물건을 거래하는 그런 물건들을 투명한 상자에 넣어두고 거래를 하면 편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이를 실제로 구현을 해보고 싶어서 친구 세 명과 함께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잠실역 칠 번 출구 앞에서 일주일간 테스트를 했더니 반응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구체적인 사업화를 생각하게 되었고, 중고거래 시장에 대해서 알아볼수록 굉장히 큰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성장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해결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라는 것에 확신이 생겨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중고거래 자판기와 어플을 연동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셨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파라바라만의 특장점이 있는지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파라바라 앱에 등록한 상품을 파라박스라는 투명한 사물함 형태의 기기에 넣으면 누구나 구매 가능한 상태로 판매 등록이 됩니다. 구매자는 파라박스에서 상품을 직접 보고 카드 결제를 하면 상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가 완료되면 판매자가 등록하신 계좌로 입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파라박스를 이용을 해서 중고거래를 하면 사람을 만나거나 채팅을 하는 번거로운 과정 없이 쉽고 안전하게 중고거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곧 진행될 업데이트를 통해서는 파라바라 앱에서 상품이 판매되면 택배 기사님께서 집 앞으로 방문하시어 택배를 보내주시는 서비스를 런칭할 예정입니다.
와, 정말 좋은 서비스네요. 그렇다면 저희 한라와의 인연은 언제부터였을까요?
이십일 년 칠월부터 한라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항상 저희가 한라 담당자님들께 사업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요청드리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시고, 저희에게 현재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고민도 해주시고 지원해주시는 부분들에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또한 항상 응원해주시고 인간적으로 대해주시는 부분들이 많이 느껴져서 항상 한라 담당자님들을 만나 뵙고 나면 힘을 얻는 것 같고 감사한 마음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끝으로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나에게 파라바라란 무엇일까요?
네, 저에게 파라바라란 올바르게 키우고 싶은 자식 같습니다. 누구보다 잘 될 것이라고 믿고 잘 되기를 바라고 모두가 사랑해주기를 바라지만 제가 어떻게 회사를 키우느냐에 따라 달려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자신이 해이해지지 않고 올바르게 회사를 키우고 싶습니다.
대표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파라바라에 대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핫한 중고거래 시장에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한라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한라니까 with PARTNER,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파라바라를 검색하신 후에 설치를 하시면 쉽고 안전한 중고거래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파라바라 앱에서 상품을 구매하시려면 앱에서 파라박스에 등록된 상품을 확인하시고 거래 현황 상세에서 길 안내를 터치하시면 해당 상품이 등록된 파라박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안내에 따라 파라박스에 방문하셔서 카드 결제를 하시면 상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